영우 형이 긴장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원래 저런 형이 아닌데 오늘 긴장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저러지 않은데.
원래는 잘 던지죠. 딱 제구 한 저요? 아, 붙어봤어요.
아, 붙어봤어요?
네.
어땠어요?
어, 공 좋더라고요.
이겼어요, 졌어요?
졌습니다.
전 이겼습니다.
아, 이겼어요? 안 다쳤어요?
저는 졌습니다.
이따 오면 놀려야 될 것 같아요. 경복고등학교 박관우 선수.
안녕하십니까, 경북고등학교 박관우입니다.
네. 엘지 트윈스 지명될 때 어떠셨나요?
어, 정말 생각지도 않은 팀에서 뽑아주셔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제 그리고 경북고등학교 출신이시고 경북고 후배인 만큼 많이 챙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인스타 팔로우도 계속 해놓고 했었는데 맞팔 해주셔가지고 투혼, 투지 같은 야구에 대한 열정 같은 걸 좀 많이 갖고 싶고 배울 점도 참 많으신 선배님인 것 같아가지고 어, 빨리 만나 뵙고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덕수고 내야수 우정환입니다.
원래 고등학교 때 알았어요.
어, 지명 되고 나서 친해졌어요. 약간 관우는 한 성격 할 것 같은데 되게 순둥순둥해가지고 친해지기 쉬웠던 것 같아요.
세현 선수는
세현이는 생각했던 이미지랑 비슷해요.
<laughs> 어떤 이미지였는데?
그냥 추세현. 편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인...
근데 이거 저, 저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죠.
정한이밖에 안 보이네요.
세 명 다 나오고 있어요.
오, 이렇게 많이 나오네.
물론 경기를 뛰진 않지만 잠실야구장에서 이렇게 발을 와서 경기를 보니까 어때요?
지금 일 회 초 하고 있는데 팬들 응원도 엄청 크고 해가지고 빨리 여기서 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약간 부담 가지는 사람 있잖아요. 어떤 것 같아요, 세 분은?
저는 즐깁니다.
즐깁니다. 관종기가 살짝 있습니다.
있어요?
저도 약간 네, 사람 많으면 좀 즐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즐긴다.
저는 무조건 신나는 걸로.
엄청 신나는 거.
네.
저는 미스터 추로 가겠습니다. 딱 저를 나타낼 수 있는 음악 같아가지고.
아, 추세현이니까.
시구 소감 말해주세요.
아, 멘탈 멘탈 나갑니다. 아, 너무 긴장했어요.
긴장하셨나요?
아, 너무 긴장됐어요. 아, 너무 긴장하기도 했고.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원대학교 투수 고영우입니다. 엄청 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팬들의 열기도 느껴져서 더 이제 일 군에서 빨리 뛰고 싶은 마음이 커요.
어떤 게 가장 좀 오늘 하루 종일 인상 깊었어요?
저 시구한 게
시
제가 그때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요. 와, 아, 다시 돌아오고 싶습니다.
아까 계속 후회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쉬워, 너무 아쉬워했어요. 긴장 많이 했다고.
아버님도 오셨죠?
네, 할머니도 오셨는데. 아, 너무 죄송하고. 어, 우영이 형 서울고 오셔서 겨울에 같이 운동도 하고 장비도 많이 챙겨주셨어가지고 그래서 선배다운 조언도 엄청 많이 해주셔서 계속 귀담아 듣고 존경하는 선배님.
미담 하나만 풀어주세요.
부담 딱 기억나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요.
네. 그냥 프로 오면 예의 바르게 코치님 말씀 잘 듣고 고등학교 때도 코치님 말씀 잘 듣고 그때 오셨을 때도 빵집 가면 그 커피랑 빵이랑 그 매일 갔는데 매일매일 한 열 명 되면 한 막 이십만 원씩 십만 원씩 나오죠.
아, 서울고 선수들 다?
예, 서울 그냥 오라는 애들 다 불러 이러고 막
아, 진짜? 우영우 선수한테 한마디 하세요. 감사의 한마디.
항상 잘 챙겨주시고 먼저 연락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년에는 같이 일 군 마운드에서 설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분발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천고등학교 투수 안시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량고 투수 성준서입니다.
감회가 좀 남다르고 구장이 이 전율감이 좋아가지고 빨리 여기서 한번 마운드 밟아보고 싶습니다.
선수들 격려하는 거 보니까 열심히 해서 빨리 이 잠실 야구장 마운드에서 던져보고 싶습니다.
저는 나중에 임창규 선배님의 천 팔삼진을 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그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퍼펙트 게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고등학교 때 해본 적 있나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안 될 것 같지만 운이 좋게 되어서 백십 번째로 뽑힌 만큼 저의 이제 백십 퍼센트 이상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순간적으로 생각해서 나온 거예요?
이제 제가 라임을 맞춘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어땠어요?
오 라운드, 십 라운드 끝날 때마다 속상하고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안 보고 있다가 딱 동생이 알려줘서 지명 안 될까봐 울고 있었는데 지명되고 <laughs> 눈물이 멈추고 웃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애들이랑 다 같이 보고 있었는데 애들이 저보다 조금 더 심장 떨려하고 저는 오히려 좀 편한, 좀 침착하게 있, 있었는데 지명되고 나서는 좋아가지고 그다음부터는 생각이 잘 안 나요.
본인의 강점 하나만 말해주면.
제 강점은 큰 키에서 던지는 타점 높은 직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습득력이 좀 빠른 편이어가지고 금방금방 배워서 빨리 느는 것 같습니다.
저의 장점은 일단 피지컬하고 저의 공의 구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투심성으로 가는 공이 굉장히 좋아서 이제 타자들이 쉽게 치지 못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본인이 그렇다니까 <laughs> 그런 건데 뭐 볼은 뭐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던지는 거 중학교 때 한번 봤습니다.
아, 진짜요?
몇 명 데드볼 맞춰가지고.
데드볼 맞췄던 거 기억나요? 데드볼.
네. 네, 이제 던지고 싶은 데는 무조건 던질 수 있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창원공고 투수 김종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고등학교 투수 박시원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지명하겠습니다. 동원과기대 홍준영.
드래프트 전날 이제 중학교 감독님을 찾아뵀었었는데 그때 이제 감독님께서 아마 한 이 라운드 끝자락 아니면 삼 라운드쯤에는 뽑힐 것 같다 그렇게 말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 저도 그렇게 알고 지명장에 갔었는데 어, 삼 라운드 지명 다 끝나고도 제 이름이 안 나와서 조금 초조해하고 있다가 어, 사 라운드, 오 라운드 계속 지나도 제 이름이 안 나오다 육 라운드 마지막에 제 이름이 나와서 이제 긴장이 풀리면서 이제 안, 안도되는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섞이면서 눈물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잘 울어요?
아, 원래 눈물이 거의 없는 편인데 올해도 올해 아마 처음 운 것 같습니다.
네, 안 울 수가 없어요.
안 울 수 없어요. 울 수밖에 없어요.
저 집에서 가족들이랑 마지막에 엘지 지명할 때 그냥 안 뽑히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저희 학교 이름 불려가지고 아, 이름 불리기도 전에 가족들이랑 안고 울면서
가족들이랑. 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앉았어요, 오늘 그냥?
경남지역, 경남지역.
경남,
같은 이제 경남 자랑, 경남의 자랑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경남사. 서로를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친한 거 말고 누가 알고 있었어요?
알고
서로 연습 경기하면서 몇 번 마주쳤습니다.
이마트배 때 관중석에서 봤을 때는 키도 크고 비율도 좋아가지고 멋있었어요.
음.
야구하면서 투수하는 모습을 보고 어 되게 둘 다는 힘들 건데 그래도 잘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누가 제일 신기했어요?
오지환 선배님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네, 김현수 선배님 딱 처음 뵀었는데 되게 연예인 본 느낌이었습니다.
김영우, 영우 형 잘생겼잖아요.
잘
관우랑 같은 팀 된 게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누구요? 아,
중학교 삼 학년 때 넥스트 레벨 캠프에서 처음 만났었는데 어, 또 이렇게 같은 팀에서 야구하게 돼가지고 조금 인연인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합니다.
네. 지금 일 군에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 좀 누구랑 친해지고 싶어요?
임찬규 선배님이랑
누구요? 임찬규.
저는 정우영 선배님하고 좀 친해져보고 싶어요.
왜요?
그냥 잘생기셨고.
잘생긴 사람들만 좋아하네. 야구장에서 뭐 해보고 싶은 거 없어요?
저 LG 트윈스 팀 굿즈 구경하면서 그거나 보고 싶고 또 마스코트 중에 잔망루피가 있어가지고 같이 사진도 찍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잠깐만.
어, 좀 귀여운 걸 좀 좋아해가지고.
아, 귀여운 걸 좋아해? 굿즈 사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요, 저 울렁증 있어요. 인형, 인형, 인형. 저 인형 사도 돼요? 아니, 좀 인형 귀엽잖아. 어. 아, 내 돈으로 사야 돼?
아, 네, 제가 사줄게요.
진짜요? 네. 저는 저 카드 한번 저
근데 원래 이런 거 좋아해요.
약간 뭉치는 이래서 약간 소녀 감성이어서 알림이가. 어, 이거 좀 마음에 들긴 한데 이거. 사이즈가 작아서 다음. 이제 저, 예, 예, 이거 원래 가린이었는데 이제 엘린이로 하려고.
그거?
이게 있어야지 엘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친구는 뭐?
저는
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유광점퍼?
저는 눈치껏 출연비 팔천 원만 했는데 이 친구는 확실히 스타성
네.
나도 만 육천 원이야.
있네요. 네, 스타성 있네요.
알겠습니다.
저희는 골라주십시오.
둘 다 사세요.
혹시 뭐가 더 저랑 잘 어울리는지.
이게 근데 잘 어울리지 않나?
둘 다 사도 돼요. 하나 더 사도 돼요.
네?
대신 그거 해줘, 해줘야 돼요.
거울이 없어. 체크를 못하니. 네, 뒤쪽에 있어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 네.
아시죠?
남자, 야, 남자는 주먹이지.
아, 그래, 남자는 주먹이긴 해. 안 내면 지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남자다 둘 다. 야, 이거 후내면 여자 둘 다 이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 우승 마크 있는 이거를 이제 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승 마크 있는 거. 부모, 어머님 거 아버님 거?
동생이요.
동생. 근데 왜 동생이에요? 엄마 아빠가 아니라.
아, 동생과 친하고 저도 못 본 드래프트 결과를 동생이 알려줬기 때문에.
어. 마음에 드십니까?
네.
자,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목소리 가득 모아보겠습니다. 수고 펼쳐서.
맞아요.
평소에 어떤 오빠예요?
네?
어떤 오빠예요?
네, 잘 놀아줘요.
잘 놀아줘요? 감사의 의미로.
감사합니다. 만족스러워요.
마음에 들어요?
네.
나중에 컨텐츠로 갚아주세요.
네. 언제든지.
제일 몰라 할까요, 이거? 제일 비싼 걸로 하자. 카드.
카드.
카드 선물입니다.
카드.
카드.
제, 제 지갑 잠시만요. 찍, 찍,
어떻게 해요? 처음에 그냥?
저 그냥. 오, 손하트, 손하트, 손하트.
관우한테.
어, 관우한테.
어! 마지막!
마지막.
어.
마지막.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야, 한 명, 한 명이 숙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처음, 처음 이렇게.
아, 이거. 아, 이거 허리. 힘이 못하고.
아. 좀만 낮춰봐, 너는.
아, 니 키가, 니가 앞에서 해. 진짜로. 아, 너 앞에서.
아, 나와, 그럼. 아, 씨. 힘들어.
키가 너무 작아. 하나 더.
마지막, 몰아주기. 얼굴 몰아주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몰아줘.
오케이. 나, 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어.
아, 오케이. 좋다. 좋다, 이거.
아, 다 찍어.
어? 아, 됐다, 됐다.
아, 지금 뭐해? 아, 왜, 얼굴 몰아준 거 맞아? 갔다 온다. 붙어, 붙어, 붙어.
아, 아, 그래, 팬, 팬.
팬 여러분들 빨리 잘해서 저의 백십 퍼센트 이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올해 드래프트에서 대학생 한 명, 저 한 명인 만큼 이제 모범이 되고 후배들한테도 모범이 돼서 빨리 이제 일 군에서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서 어, 빨리 일 군에서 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얼굴 보고 좀 사진이나 이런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는데 편하게 오셔도 해줄 테니까 좀 편하게 와주십시오.
엘지에 입단돼서 영광이고 잘해서 일 군에 빨리 데뷔하겠습니다.
아니, 약간 진짜
사고 안 치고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대한 빨리 일 군 무대에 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 많이 할 테니까 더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해서 일 군에 빨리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지 유니폼 입고 잠실야구장 왔는데 내년부터 빨리 좋은 모습 보여가지고 엘지 하면 생각나는 스타 같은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야구장에 왔는데도 많이 사진도 찍어달라 해주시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야구 잘해서 더 이쁨 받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감이 너무 나가지고 지금 기대랑 믿음에 보답하고 싶어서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내년에 잠실야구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화이팅!
엘지트윈스 화이팅!
엘지 트윈스 화이팅!